자, 오늘은 직장에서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거나 또는 직장에 마음에 드는 여성이 들어왔을 때 또는 내가 뭐 출장을 갔는데 거기에 마음에 드는 여성이 있을 경우 또는 남성이 있을 경우 어떻게 하면 좋을지 타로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타로를 한번 보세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카드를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마음에 드는 카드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첫 번째 선택한 카드는 현재 여러분의 마음속의 상태라고 보면 되고, 자, 이번에 선택하는 카드는 여러분의 운명의 카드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카드부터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사제가 앉아있는 모습이 나왔고, 또는 잠에서 깬 어떤 사람이 괴로워하고 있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그녀의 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마치 예언자처럼 그녀의 마음과 그녀의 상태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섣불리 움직이지 말고 논리적으로 그녀에게 다가서십시오. 자신의 마음에 집중하지 말고 상대방의 마음에 집중을 하십시오. 그리고 상대방이 어떠한 상황에 있는지를 파악하고 그녀에게 도움이 되는 말과 행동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녀가 호감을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 호감도 영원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섣불리 움직이면 안 됩니다. 오직 당신의 냉정한 판단과 추론에만 움직이십시오. 절대 감정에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당신은 당신의 의도대로 그녀의 마음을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당신의 냉철한 판단과 추론이 그녀 또는 그 남자를 얻을 수 있는 그러한 카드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에서 이성적 판단이 내려질 때가 있고 감성적인 판단이 내려질 때도 있는데, 직장 내에서 어떠한 자신의 어떤 짝을 찾는다는 것은 냉정한 판단과 그리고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카드의 경우에는 그러한 냉정한 판단이 잘 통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이성을 얻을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팡이를 들고 있는 왕과 그 다음에 벌거벗은 여자애가 물을 따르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자, 카드 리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은 감정의 노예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하고 자신의 감정에 빠져서 어찌할 줄을 모릅니다. 자신은 늘 그녀와 또는 그 남자와 상상 속에서 삽니다. 더 이상 당신의 이성은 작동하지 않고 그녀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무리 이성을 갖고 정신을 차리려고 해도 당신은 그녀의 아름다움에 빠져서 더 이상 자신을 컨트롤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당신이 결과를 수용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적극적으로 행동하십시오. 강렬한 의지를 가지고 당신의 운명을 받아들이십시오. 남자다운 모습으로 그녀에게 다가가십시오. 결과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삶의 주인이라는 그 사실 자체가 중요합니다. 자, 이 카드를 보면 여러분은 어떤 일단 이성적 판단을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이 창피를 당할지라도 또는 직장을 다니기 불편할지라도 당신의 삶의 주인이 한번 돼보는 것 또는 그러한 모험을 한번 겪어보는 것에 의미를 두는 그러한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용기가 있다면 또는 자신의 감정을 더 이상 주체하지 못하고 한번 내가 도전해보는 것이 나의 삶에 후회가 없다면 한번 도전해보라, 그러한 카드입니다. 성공 확률이 높고 낮은 건 중요치 않고 오직 자신에게 자신의 감정에 의미를 두는 그러한 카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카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를 들고 어떤 싸우고 있는 듯한 모습의 남자와 깃발을 들고 걷고 있는 해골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 카드의 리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녀는 이미 당신의 연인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끝나버린 사랑을 갖고 집착하고 계십니다. 당신의 능력 밖에 있는 여인이며 그녀는 이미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수많은 난관을 헤치고 이곳까지 왔습니다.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미 당신 거가 아닌 사랑에 집착하지 말고 새로운 사랑을 위해서 싸우십시오. 새로운 곳에서 당신은 분명 새로운 사랑을 찾을 것입니다. 푸른 하늘이 당신을 비치고 있습니다. 어떠한 역경도 이겨낼 힘이 당신에겐 있습니다. 그러니 미련을 버리십시오. 자, 이 카드를 보면 해골 쓴 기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굉장히 애쓰는 남자가 나오는데 이미 이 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고 판단을 내리고 있는 카드입니다. 자, 여러분, 좋은 여러분이 선택한 카드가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셨나요? 또는 임의적으로 선택한 여러분의 운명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안 드셨어도 재미로 보는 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은 인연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타로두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